안녕하세요. 오늘은 아기 여름 모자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저는 여름 모자 하면 밀짚 모자가 바로 떠올라요. 그래서 에뜨와에서 나온 귀다리 밀짚 모자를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귀여운 곰돌이 귀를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재미난 디테일이 있는 모자예요. 그리고 모자의 챙이 전체 둘레에 있어서 햇빛을 잘 가려주겠어요. 에뜨와 라벨은 모자 뒤에 박혀있네요. 곰돌이 얼굴은 잉크로 찍어낸 게 아닌 자수로 박혀져 있어요. 안쪽으로는 땀을 흡수해주는 천이 덧대어져 있어요. 모자가 탄력이 있어서 모자 모양이 쉽게 망가지지 않겠어요. 세탁은 불가능해서 오염시 마른 헝겊으로 닦아내라고 되어 있어요. 안쪽에 땀 흡수천을 빨지 못하니 이건 조금 아쉬운 부분이에요. 이번엔 해피프린스에서 나온 양면 선햇을 소개해 드릴게요. 양면으로 되어 있어 활용도가 좋은 게 가장 큰 장점인 모자예요. 전부 천으로 되어 있어 모자의 형태가 잡혀져 있진 않아요. 이렇게 양쪽으로 모자를 고정할 수 있는 끈이 달려 있어요. 구멍이 있어서 사용할 모자의 면에 따라 끈의 방향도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끈을 통과시켜주면 끝! 반대쪽도 해볼게요. 밀짚 모자와는 달리 가벼운 손세탁이 가능해요. 아기들이 사용하는 거라 세탁이 안 되면 전 조금 찝찝하더라고요. 여름 모자인 만큼 얼마나 통풍이 잘 되나 테스트를 한번 해보았어요. 먼저 귀다리 밀짚 모자부터 해볼게요. 모자 사이로 나온 바람 때문에 티슈가 떨어질 정도로 통풍이 되네요. 이번엔 양면 선햇이에요. 손을 대어보면 바람은 통과되는데 티슈가 떨어질 정도는 아니에요. 자, 이제 직접 착용해봤습니다. 뒤집어서 씌워보고 챙도 한번 올려봤어요. 양면이 달라 확실히 포인트가 살아있는 모자예요. 어떤가요? 두 모자 다 어떤 옷에 매치해도 잘 어울릴 것 같죠? 햇빛과 더위로부터는 소중한 우리 아기 보호하고 패션에서는 더욱 빛을 발휘할 수 있는 아기 여름 모자. 어서어서 하나씩 장만하자고요.